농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은데 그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병해충의 방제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원하게 된 가장 큰 동기는 제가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병해충 방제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거기에 더해서 전문가 분께 직접 배우는 병해충의 방제, 그다음에 농약의 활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는 기대도 많고.
1년차 농업인으로서 여기저기 물어볼 데도 없고 그럴 때도 많았는데 이번에 신젠타 코리아에서 1대1 멘토링을 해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저도 좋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But I could feel like they enjoy networking and having conversation and sharing thoughts. And I think having that different perspective together will be very powerful to find solutions for these challenges that the agriculture is facing.
제품 주신 것 중에 앰플리고랑 그 아미스타탑 요거가 조금 효과 좋게 잘 쓴 것 같고요. 평균 1.2kg 정도 수확을 해가지고 재작년보다 좀 더 수확량이 나와서 소득적인 부분에서는 더 올라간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제가 작년에 응애 피해가 좀 많았습니다. 재작년에. 작년에 그린 20PO 써보고 응애에 대한 걱정을 좀 내려놨어요. 타 농원들이 탄저나 갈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실 때 저는 거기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는 건 당연한 결과였고요.
신젠타 청년농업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청년농업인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네트워크 선정되고 나서 이제 그냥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 그냥 지역 담당자님께 전화해서 이거 어떻냐고 이거 괜찮냐고 막 물어보시면 상담도 잘해주셨고, 또 아무래도 제일 좋았던 거는 당연히 농약 지원. <laughs> 청년 창업농이라 보니까 솔직히 돈이 많이 들어가요, <laughs> 나가는 부분이. 그런데 이제 농약을 되게 많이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 3기로도 꼭 뽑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신젠타에서 1기, 2기를 전부 다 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양의 작물보호제를 지원받고 또 저희 권역 소장님이신 박기봉 소장님께서 이 작물보호제에 대한 설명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신젠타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작물보호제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해도를 더 높게 가져가고 생산력과 소득에 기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